자, 두 번째 날 숙소에 너무 늦, 늦게 도착했어요. 숙소에 너무 늦게 도착해서 캠핑칸에서 먹는데 아, 실수를 많이 했어요. 설마 이걸 구우면서 여기 화재경보가 있더라고요. 설마 이게 울릴까? 사람들 다 자고 있는데. 그랬더니 고기를 올리고 정말 오 분도 안 지나서 이게 바로 삑삑삑삑 울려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나중에 캠핑카에서 고기를 구하고 드실 때는 이걸 꼭 빼십시오. 돌려서 빼면 뺄 수 있어요. 어, 삑삑거리니까 아주 사람이 막 되게 뭐래 초조해, 초조해진다고 그러나 막, 막 삑삑거리니까 어우.
혼이 나간다고 하지.
그래서 하여간 이렇게 지금 둘째, 둘째 날 고기를 먹고 있습니다. 여기 창문 좀 열어놨고, 여기 사람들 여기서 자는 건가? 이 차는 뭐야? 하여간 예, 힘든 하루였네요. 아니, 솔직히 뭐 낮엔 안 힘들었어. 많은 사고가 있었습니다. 퐁퐁을 샀는데 퐁퐁을 사서 이 가방에서 떨어지면서 여기 다 흐르고 <laughs> 설마 퐁퐁이 흐르니까 저기 옆으로 새지 않을까 하고 저기다 놔뒀는데 거기서 또 누워서 흐르고 와인 쏟고. <laughs>